예전에 무슨 활동이었지? 와우였나? 넌감동이야였나? 그때 잠에 들었어요. 잠에 들었다 일어났는데 사인을 해야 되는 씨디에 어떤 글씨가 써있던 거야.
안 했나 저희? 했지 않았어?
파송송 계란탁 자극적인 게 필요해.
데뷔 얘기 엄청 했을 근데 그거 진짜 웃겨.
막 뭐 막 써있었어.
어떻게 그렇게 쓰지?
근데
자극적인 게 필요해.
자극적인 게 필요하다고.
뭐가 자극적?
아, 말이 안 돼.
근데 그게 아무도 쓴 사람이 없었어 정말. 근데 다 나보고 썼다는 거예요. 난 자고 있었거든. 내가 안 썼다고. 내가 안 썼다고. 진짜 그땐 정말 내가 안 쓴 줄 알았거든. 근데 보니까 글씨가 나야.
없어요.
내가 잠결에 파송송 계란탁 자극적인 게 필요해라고 쓴 거였어. 따끈따끈 핫팩과 따끈따끈 롱패딩. 구독과 좋아요.